자, 오늘은 이 성서를 이제 누가 썼을까? 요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구약은 사실 가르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야기하기가. 신약 성서는 그래도 훨씬 쉬워요. 마태복음은 누가 썼죠? 마태가 딱 나오잖아요. 뭐 사도행전은 누가 썼어요? 사도가 썼어요? <laughs> 누가, 누가 썼죠? 누가복음을 쓴 누가가. 그러면 창세기는 누가 썼죠? 예, 모세가 썼다. 근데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모세가 한 천오백 년, 비씨 천오백 년 사람이면은 다윗이 천 년, 제가 고주몽이 삼십칠 년에 고구려 세웠다 그랬죠? 그때 문자가 있었을까요? 글자가 있었을까요? 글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히브리어 글자가. 그거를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합시다. 뭐 신약 성서는 문제가 안 돼요. 누가 기록했을까 하면은 또 딱 나옵니다. 저자가. 신약 성경은 뭐 바울 서신은 뭐 바울이 다 썼으니까. 뭐 히브리서 같은 경우는 누가 쓰긴 썼는데 저자가 누군지 확실하지가 않아요. 우리가 사도 바울이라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 그런 거 말고는. 자, 일 차적으로 구약 성서는 누가 썼을까? 하나님이 썼다. 뭐 그러면 뭐 게임 끝났죠? 성경은 하나님이 썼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게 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인데, 여기서 모든 성경 할 때 이 성경은 일단 구약 성경이라 그랬죠. 신약 성경은 이때 없었어요. 디모데후서가 쓰여지고 있는 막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그렇다면은 사도 바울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 했으니까 궁극적인 저자는 우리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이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성서도 이것을 뒷받침하는 기록들이 많이 나와요. 하나님이 돌판에 친히 글을 쓰셨다는 표현이죠. 어, 여호와께서 이제 그 시내산 위에서 십계명이죠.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후에 십계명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옛날에 찰턴 헤스턴인가요? 십 개, 십 개라는 영화, 아주 옛날 영화를 보면은 저도 그 장면이 기억이 나는데, 산 위에서 이제 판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레이저 광선 같은 것들이 막 와서 이제 판에 지지직 하고 막 히브리어니까 이쪽으로 새겼겠지. 뭐 이런 식으로 두 개 새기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감동적이고 막 은혜스럽고, 아, 하나님이 저렇게 친히 역사하셨구나 했지만 이것은 그 감동, 감독의 디렉터의 해석이에요. 해석. 그렇게 됐는지 안 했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근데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 있는 하나님이 친히 쓰신, 쓰신 것이더라 있고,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긴 것이더라. 은혜로운 말씀이 계속 나옵니다. 두 번째는 구약성서의 저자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렇다면 사람이다. 이렇게 볼 때 모세다. 이제 모세 오경만 일단 놓고 봅시다. 모세 오경의 저자는 모세다. 모세가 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신명기 삼십일 장에 레위 자손에게 주었다. 또 이제 요한복음에 나오죠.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해서 예수님께 데리고 왔을 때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예수님이죠. 모세가 기록하였고 라고 빌립이 얘기했다는 거. 또 출애굽기 십칠 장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기록해라 라고 명령하셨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런 말씀들 굉장히 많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말들을 기록해라 하고 그 판들에 여호와께서 십 개, 십 계명을 그 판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진행한 것을 기록했다. 사십 일 동안 광야 생활에 있었던 것들. 또 모세가 당일에 이 노래를 썼다. 어느 부분을 썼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게 성서에 모세가 모세오경을 기록했다라는 이런 말씀들이 나오는데, 이게 직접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clears throat> 오늘날에 이렇게 기록하는 그 기록을 의미하는 것인가, 아니면 상징적인가, 다른 뜻이 있나, 이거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율법이 이제 모세오경 토라라는 얘기인데, 이것이 오늘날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오경을 가리키는 말씀인지, 아니면은 이제 시내산에서 받은 계명, 여기 십계명을 비롯한 계약법전이라고 나오거든요. 이것을 상징적으로 그냥 표현한 것인가.
아니면은 이 모세오경 창세기서부터 신명기 가운데 모세가 남긴 기록이 어느 정도 조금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아니면 모세의 율법이라는 말씀이 열왕기 상하고 열왕기 하에 나옵니다. 요 말씀도 오경을 모세가 썼다는 사실을 뒷받침해주는 근거가 되는 것인가? 이거는 우리가 좀 살펴봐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은 다른 성서에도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레미야서도 보면은 예레미야가 어, 바룩이 있어요. 자기의 제자이자 친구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육 장에 보면은 바룩을 시켜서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받아 적게 했다, 이렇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럼 예레미야서는 예레미야가 썼나요? 아니면은 바룩이 썼나요? 그럼 바룩도 썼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나요? 그리고 이사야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사야서는 육십육 장이나 됩니다. 굉장히 길죠. 요것도 저희가 사실은 이사야서를 세 부분으로 나눠요. 그래서 일 장에서 삼십구 장, 또 사십 장에서 오십 장, 오십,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에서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 이렇게 나누는데 이게 연대가 뭐 한 거의 백 년 정도 차이가 나요. 그렇다면 이사야가 이제 어느 부분들은 이렇게 썼지만 나중에는 이제 제자들이 스승의 말을 기록해서 쓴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또 구약성서 각 책에 이름이 나오는 책들이 있잖아요. 사무엘서는 사무엘이 썼을까? 룻은 룻이 썼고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이사야, 예레미야 이들이 각자 자기가 썼을까? 사무엘 상이 있고 사무엘 하가 있잖아요. 근데 사무엘 하에서 사무엘이 죽어요. 그러면은 본인이 죽고 나서 그 뒤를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럼 신명기 마지막 장도 마찬가지죠. 모세가 죽었는데 신명기를 썼다고 할 수가 있느냐, 그런 얘기예요. 예언서도 그런 경우네요. 우리가 이사야, 예레미야, 그런데 이사야가 본 이상, 예레미야의 말, 호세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아모스가 묵시로 받은 말씀, 이런 것들은 그냥 예언자들의 말을 후대 사람들이 그냥 모아둔 책이라는 인상이 깊어요. 이 예언자들이 직접 한 글자, 토시 하나 빼놓지 않고 본인이 다 썼다라는 의미보다는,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이 예언자에 대해서 기록한 내용들도 나오고요. 그 예언자가 살았던 시대와 다른 배경을 하고 있는 본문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 그 이사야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시편 같은 경우도 표제가 있는, 제목이 있는 시편들이 있습니다. 다윗의 시, 아삽의 시, 고라 자손의 시. 그렇다면 이 사람들을 고시의 저자라고 볼 수가 있는가? 아니면은 제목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건 누가 쓴 건가? 또 잠언 보면은 솔로몬의 잠언이다. 이 말이 솔로몬이 썼다는 말인지. 근데 이십오 장 보면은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편집한 거다라는 말씀도 나오고, 그럼 이십오 장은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썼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 삼십일 장은 르무엘 왕의 잠언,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잠언 전체도 그럼 솔로몬이 쓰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역사를 이렇게 찾아보면 아굴이라는 왕이 없어요. 아굴이라는 사람도 발견하기 힘들고, 특히 르무엘이라는 왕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르무엘은 이스라엘이나 유대 왕이 아니라 다른 지역의 다른 나라의 왕이 썼다는 건데, 이게 현숙한 여인에 대한 거잖아요. 삼십일 장은. 여전도에 설교할 때 항상 나오는 이 본문인데, 그러면 이방 왕이 쓴 것도 잠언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오늘의 주 주제는 저자라는 개념이에요. 저자. 제가 책을 한 권 썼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바라본 창세기라는 책을 썼어요. 여기에 보면은 김종호라고 나옵니다. 이쪽에도 나오네요. 이건 저자죠. 오늘날은 이렇게 책을 누가 쓰거나 기록을 하면은 이렇게 저자 이름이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저작권이라는 것도 있고 표절 문제도 있기 때문에 남의 걸 베껴서 쓸 수도 없어요. 자기의 창작물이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어떤 책에 대한 저자의 개념인데, 그것은 이천이십삼 년도를 살고 있는 오늘날 우리들의 이야기고, 이 성서가 쓰여졌던 이 시기에도 오늘날 우리들과 같은 이런 저자의 개념이 있었을까라는 걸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구약 성서의 저자로 적힌 이름은 어떤 특정한 누가 무슨 책을 썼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어떤 권위 있는 인물에게 어떤 책을 돌린다는 성격이 좀 짙었을 것이다, 이렇게 봐요. 오경을 모세가 썼다. 모세 오경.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모세 시대에는 문자가 없었을 거란 얘기예요. 문자가 없었어요. 없, 그 당시에는 없었다고 봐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알렙, 벳, 김멜, 다멜 이런 히브리어 자체를 어, 사용하지 않았다고 봐야 되고 문자도 없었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구전으로 전해져 왔겠죠. 모세, 하나님이 모세에게 한 얘기를 그 당시에 유대인, 히브리인들의 역사가들이 외워가지고 암송해서 또 전달했을 거예요. 전달했을 겁니다. 그것들을 후대 사람들이 문자로 기록했다라고 우리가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모세가 직접 했던 말이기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들었던 말이기 때문에 그 책의 저자는 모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모세오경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책들도, 우리가 아모스서도 그래요. 뭐 구 장에서 아모스서가 끝나는데 팔 장까지는 심판에 대한 얘기만 계속 나와요. 하나님의 심판. 근데 마지막 구 장 십오 절부터 끝까지는 갑자기 회복과 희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게 앞에 있는 내용과 주제가 틀려요. 그래서 그 뒷부분은 후대에 편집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후대에 편집이 됐든 어떻게 됐든 어, 그것들이 그 아모스의 권위를 인정해서 그에게 돌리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물론 그 책의 핵심 부분은 그 사람과 직접 관계가 됩니다. 모세오경 했을 때 모세와 관계가 되지만 나머지 부분은 수백 년 동안 그 핵심 부분과 함께 전해 내려오는 것을 모으고 한때 엮어서 발전시켜 온 내용이라고 볼 수 있다. 편집자들의 활동이 있었다. 한 번 더 정리하고 넘어가면, 제가 일 회 강의 때 이제 성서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뭐라 그랬죠? 이 세상 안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계획을 영감받은 저자들이, 영감받은 저자들이 자기들의 모든 재능을 다 동원해서, 이 재능은 역사를 보는 역사적인 통찰력, 그가 가지고 있는 문학적인 재능, 문학적인 재능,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꿰뚫어보는 신학적인 통찰력, 이게 영감받은 저자들의 재능이에요. 이걸 하나님께서 다 동원해서, 이게 아모스도 될 수 있고 예레미야도 될 수 있고 이사야도 될 수가 있습니다. 모세도 될 수가 있어요. 요엘서는 삼 장밖에 안 되지만 요엘서는 다 시예요, 시. 굉장히 아름다운 문학작품. 히브리어로 읽었을 때 너무 멋진 그 감동을 줄 수 있는 책이 요엘서입니다. 근데 우리는 산문으로 읽으니까 재미가 없어요. 요엘이 문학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다 동원해서 저자가 적었는데, 이것을 또 후대에, 후대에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후대 사람들의 편집자들, 편집자들이 편집한 책이다. 이게 제가 성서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은 성서는 하나님이 존재하고요. 처음에 원저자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편집자까지 있다는 내용이에요. 이것이 합쳐져서 기록이 되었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어, 이게 이제 영감설인데요. 축자 영감설, 원동적 영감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 성서가 어떻게 쓰여졌냐 얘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딱 선택하셨어요. 저를 선택하셔서 저를 신들리게 했어요. 황홀경에 빠진 거야. 무아지경에 빠져서 제 손이 마음대로 가는 거야. 하나님의 신에 사로잡혀서. 그래서 덜덜덜덜덜덜 하면서 이제 막 적어요. 나는 아무 생각이 없고 무의식 중에. 이게 완전 축자 영감설이에요. 그래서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다. 이렇게 믿으십니까? 요즘 교회에서는 이렇게 가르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쓰셨는데 하나님이 이 성서를 쓰는 저자들의 재능을 사용하셨어. 이게 신약 성경은 문제가 안 돼요. 굉장히 이상한 게 마태, 마가, 누가 똑같은 뭐 오병이어의 본문을 가지고 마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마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틀려요. 그건 다 인정하면서 구약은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는 게 너무 이상합니다. 기분이 나빠요. 예수님이 이제 막 병 고치고 이제 뭐 제자들한테 이렇게 와 있었단 말이에요. 제자들. 그런데 예수님 엄마가 밖에 와서 예수님을 불러요. 그러니까 한 명을 들여보내. 그래서 예수님 그 사람이 가서 밖에 예수님 어머니가 찾아오셨으니까 빨리 나오세요. 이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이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clears throat> 누가 누가복음에는 거기 있는 이제 무리들, 무리들을 가리키면서 이 사람들이 내 제자요, 내 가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마태는 그 무리들을 가리켰다는 말을 빼먹었, 아예 쓰지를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의 가족이 거기서 말하는 무리는 가난한 자, 뭐 세리, 창녀 이런 사람들을 가리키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족이 된다는 것을 마태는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는 빼버렸는데 누가는 그거를 기록을 했다는 거고, 아, 마가가 기록을 했지. 마가. 마가가 기록을 했고, 또 누가는 슬그머니 넘어갔고, 같은 본문에도 이렇게 이제 차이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아, 우리 뭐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마태는 심령이, 본래 누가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요인데 마태가 심령이, 마음이라는 글자를 첨부했다. 다 인정을 해요. 신약 성서는. 마태는 이랬어요. 마가는 저랬어요. 근데 구약 성서는 그렇게 인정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후대의 편집자들의 활동이 있었다. 이거를 우리가 이제 설명하기가 되게 힘들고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문제는 내가 이걸 받아들였을 때 성서의 권위가 실추되느냐, 이런 문제란 얘기죠. 근데 저는 실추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이 편집자들의 활동 속에도 이제 성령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 제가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이게 각 종교마다 이 성서를 받아들이는 공동체가 틀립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만 믿어요. 우리는 구약 성경하고 신약 성경을 믿지요. 카톨릭은 신구약 중간에 일곱 권, 재경이라고 일곱 권을 더 믿어요. 이건 신앙 공동체입니다. 유대인 공동체, 천주교 공동체, 카톨릭 공동체, 우리 개신교 공동체, 그 동방정교는 바룩성, 그 하나를 또 더 집어넣어요. 이렇게 신앙 공동체에 따라서 정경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틀려져요. 그러면 편집자 다음에 그 신앙 공동체가 또 나타나요. 신앙 공동체. 이 신앙 공동체는 몰몬교들은 몰몬경을 믿잖아요. 뭐 저기 뭐야 토, 통일교는 원리강론을 더 첨부시키고, 이런 것처럼 공동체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이 기독교, 개신교 공동체는 구약 성경 서른아홉 권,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 합쳐서 육십육 권을 믿는 신앙 공동체가 우리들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요 정경에 대한 얘기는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 어, 이 율법서가 모세 오경이고요. 예언서는 이제 이사야, 예레미야 이런 거죠. 그리고 성문서, 나머지 구약의 책들이 각각 주전 오 세기, 사 세기, 삼 세기 경에 정경화가 권위를 가지기 시작해서 일 세기 말에 유대인에게서 받아들여졌다. 이게 결론인데요. 어, 우리가 모세 오경이라는 다섯 권의 책은 비씨 한 오 세기, 그리고 그 이사야서부터 이제 말라기까지가 비씨 사 세기, 그리고 나머지 성문서라고 얘기하는 에스라, 느헤미야, 역대기, 시편, 잠언, 전도서, 룻기 이런 책들이 있죠. 여기에 다니엘까지 포함되는데 이게 비씨 삼 세기 경에 어, 유대인들에게 의해서 이제 정경, 위경이나 외경이 아니라 정경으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인 에이디 구십 년에 얌니아라는 곳에서 종교회의가 열려요. 이 종교회의는 기독교 종교회의가 아니라 유대인들의 종교회의예요. 유대인들의 종교회의에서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의 서른아홉 권, 이들은 요거를 스물네 권으로 축약을 해놨어요. 요거는 사무엘 상하가 그냥 사무엘서, 열왕기 상하든 열왕기서, 그리고 호세아서부터 말라기까지 열두 개를 한 권으로 쳐요. 에스라 느헤미야서도 한 권. 요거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이렇게 하니까 스물네 권인데 이거를 이들은 자기들의 경전으로 받아들였어요. 자기들의 정경, 경전, 유대인. 에이디 구십 년에 이거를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구약 성경. 여기다 플러스 신약 성경 스물일곱 권. 그래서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구약 성경은 기독교인들의 정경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르만 케이 가돌드라는 유명한 구약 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구약개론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요 사람은 히브리 성서, 이렇게 책 제목이 유대인들의 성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은 본래 유대인들의 경전이었어요. 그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플러스 신약 성경까지. 그래서 뭐 무슬림도 구약 성경은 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그들은 신약 성경을 받아들이지 않고 몰몬경을 받아들였지. 우리는 신약 성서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잖아요. 그들은 몰몬, 아니, 몰몬경이 아니라 무슬림 코란, 코란에 그 저기 마호멧이 들어온 거 아닙니까? 유대인들은 그냥 유대인 구약 성경만 가지고 있고 이렇게 신앙 공동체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 결론은 이 정경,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십육 권, 구약의 서른아홉 권은 형성 과정 전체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것은 의심할 나위가 없다. 저는 기적이 있다면 이 구약 성경, 신약 성경이 그 오랜 세월 동안 이것이 없어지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 오늘날 저희들 손에 온 게 저는 이것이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 뒤에 예수님 이후 시대 이천 년 동안도 우여곡절 끝에 거의 한 천, 우여곡절 끝에 한 천육백 년 정도에 이르러서 그때 개신교도들이 이제 신앙 고백, 컨펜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신앙 고백 가운데 더 이상 우리는 성경을 육십육 권 이외에 플러스하지 않는다 이렇게 선언을 한 고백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우리의 성경은 이거밖에 없어요.
자, 저자가 누구냐? 성서의 저자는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누가 쓰셨죠? 누가 썼지요? <laughs> 자, 써, 쓰셨죠? 그럼 이제 하나님이겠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쓰셨다. 하나님이 이제 이 사람들을 재능을 이용해서 하나님이 영감을 주셔서 영감받은 저자들이 재능을 이용해서 성서를 썼고, 그 성서를 또 후대의 사람들이 성령을 받아서 편집을 했고, 그 중에서 우리 개신교, 기독교라는 공동체는 육십육 권, 그렇다면 외경이나 위경 이 이외에도 수많은 책들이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중에서 요 육십육 권을 우리가 받아들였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정경에 대해서 또 어떻게 정경화가 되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